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시면서 우리 많은 주주님들이 이렇게 느끼셨을 겁니다. 아, 지금 상승 끝났나 이제? 조정 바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을 분명히 마음속에 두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주앵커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조정 문제가 아니라 두산을 가지고 수익을 끌어올리면서 내 수익을 얼마까지 지킬 수 있고 얼마까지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그걸 따져야 되는 자리, 그리고 그걸 확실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찾아왔다. 이렇게 주앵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절대 조정이 아니라 잠시 숨고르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왜 그런지 지금 주앵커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주가와 타점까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놀라셨을 주주님들, 주앵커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자리는 절대 멈춘 게 아니라 정비가 들어가고 있다라고 주앵커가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이건 분봉으로 잠시 보면 나옵니다. 자, 오전에 고점이었던 83,800원 자리가 나와요. 오전 딱 9시에 찍고 바로 그 다음부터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윗꼬리 음봉처럼 보이죠. 하지만 주주님들, 이거 단순한 매도세는 아닙니다. 왜 그러느냐? 자, 지금 자리가 단기 급등 이후에 에너지를 모아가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일봉으로 차트를 봤을 때 두산 계단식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장대 양봉들이 그려지면서 두 번 크게 그려지면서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 탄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했습니다. 무려 27%는 상승했어요. 2주 동안. 그 이후에 3거래일 정도 자연스러운 조정이 잠깐 들어온 거다. 그럼 이건 뭐겠습니까? 빠지는 게 아니라 숨고르기 잠시 들어온 거다라는 거죠. 상승 후에 조정은요, 추세의 일부기 때문에 지금 겁먹고 나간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주주님들. 지금은 하락이라고 하는 이 방향을 정해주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속도를 잠시 조절해주는 단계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누가 주도했고 어떻게 변화했는지 빠르게 한번 수급을 통해서 짚어볼게요. 자, 오늘 일단 프로그램 102주, 정확히 다시 적어드릴게요. 102주 순매도가 나갔습니다. 순매수 증감은 14만 주가 줄어들었어요. 즉 프로그램은 소폭 매도가 조금 더 셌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부정적으로만 봐야 될까요? 프로그램이 빠질 때 주주님들 오전에는요. 오전에는 외국인이 잠시 들어왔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외국인 73만 주가 결국 나간 걸로 확인이 됐죠. 기관 3만 6천 주 눈치만 봤습니다. 정말. 그리고 개인 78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언뜻 보면 개인만 매수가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비중이다, 주주님들. 10월 15일 이후로 외인들의 연속 매수가 들어오면서 평균 매입 단가를 8만원 초중반으로 이미 끌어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소폭 빠져나가는 거 차익 실현으로 충분히 넘어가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4일 연속으로 매도이기 때문에 흠칫하셨을 수 있지만 이미 최종 보유 외인들 870만 주가 넘게 이미 보유하고 있어요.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프로그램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기 변동성 조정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체는 바뀌고 있지만 방향은 여전히 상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수급 보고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주주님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공매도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걱정이 과했다. 이게 한 번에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정확하게 평균가 81,439원. 공매도 평균가입니다. 오늘의 종가는 80,500원이었죠. 숏 포지션이 거의 1% 정도 수익권이긴 합니다. 수익권. 겉으로 보기에는 이익처럼 보이는데 이 구간이 조금만 더 유지가 되면요. 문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 공매도 세력이 유지할 수 있는 구간은요. 주가가 평단 아래에 있을 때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주가가 이미 8만원 초중반대 박스권에서 초중반대 박스권에서 단단히 버텨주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 82,000원대 돌파가 한 번이라도 나오게 되면요. 공매도는 그대로 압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온다? 청산매수, 숏 커버링이 두산에게 연쇄적으로 터질 수밖에 없다. 이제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지금 자리는 주가 변동이 없다, 재미가 없다, 지루한 구간이 아니라 공매도에겐 사실상 말 그대로 공포의 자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불안이 바로 다음 상승의 에너지가 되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차트가 정확히 말해주는 게 뭡니까? 오늘 저점 79,500원. 이 자리가 왜 중요할까요? 차트에서 10월 15일 강한 양봉 캔들의 중심값이었던 가격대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관통하는 자리. 즉 이전에 폭등시킨 주체들이 다시 한번 받쳐주는 자리. 여기에 21선이 살짝 눌려 내려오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꺾인 거 아닙니다. 5일선도 잠시 흔들렸지만 그 밑에서 정배열로 단단히 버텨주고 있어요. 즉 이 구간은 하락 추세가 아니라 수렴 구간이구나. 차트를 봐도 이젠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에너지를 모아주고 있다. 이런 구간에선 거래량조차도 줄어드는 게 정상입니다. 실제로 거래량 지난주에 비해서 어제와 오늘 확연히 줄어든 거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2700만 주, 1800, 1900만 주에서 어제 1000만 주, 오늘 1300만 주. 절반 수준이죠. 즉 이 자리는 뭐다? 두산에게 잠시 조정, 정비, 그 값을 어제 오늘 다 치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뭐 바닥형, 정비형 그 거래량이 받쳐주게 될 거예요, 이제는. 자, 그러면 두산을 왜 주앵커가 굳건히 믿고 있느냐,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장 나왔던 겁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나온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일단 아마존에서 이 워싱턴주와 워싱턴 함께 SMR 단지를 조성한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근데 이 핵심 문장은 뭡니까? 미국에서 아마존 워싱턴, 그래 SMR 잘하네. 근데 뭔 상관이야 두산이랑. 왜냐면 두산이 핵심 기자재 공급사로 유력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지금 단순히 뭐 참여 가능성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이미 실질적 공급선으로 연결된 거, 언급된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출처는 더그루뉴스였는데 해외 기술 전문 매체까지 인용하면서 두산을 중심으로 구조를 짰습니다. 그 보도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 SMR 단지가 미국 워싱턴주 리치랜드에 조성될 예정인데 아마존이 전력 인프라 확보를 위해서 직접 투자를 합니다. 직접. 즉 민간 기업이 원전 프로젝트에 직접 들어온 첫 사례, 우리 두산이 가져간다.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건 에너지 산업에서 굉장히 큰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정부가 아니라 시장이 원전을 필요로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시장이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곳이 어디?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베트남 쪽에서 한 가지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와의 에너지 동맹. 자, 이게 두산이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손잡고 베트남 에너지 분야 첨단 기술 접목 및 투자 확대를 공식화를 했어요. 아예. 이거 단순히 MOU 아닙니다, 주주님들. 포스코 인터가 베트남 현지에서 뭐 LNG 터미널, 복합 화력 발전, 신재생 에너지 인프라 동시에 추진 중에 있는데 여기에 두산의 터빈, 보일러, 원전 기자재 기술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즉 베트남 정부와의 협상 테이블에 두산이 직접 앉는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글로벌 확장성의 신호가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특히 베트남 정부가 이 LNG, 원전, 재생에너지 세 분야를 동시에 묶어 통합에너지 협의체를 구성했는데 거기에 두산이 공식 파트너로서 그 기업으로서 거론이 됐습니다. 절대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에너지 외교의 전면 진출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죠. 한국 정부가 아닌 한국 기업이 직접 글로벌 에너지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시대가 두산을 통해서 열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이 왜 우리 두산과 직결되느냐, 주가와.
자, 지금 SMR이 미국, 캐나다, 영국, 폴란드 등에서 국가 단위의 인프라 사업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거 테스트 내용이 아니라 상용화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산이 전 세계 SMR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많은 초기 기자재를 납품해온 기업이에요. SMR 시장의 1세대이자 이미 기술 검증이 끝난 유일한 공급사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베트남 뉴스까지 연결이 되죠. SMR의 장점, 소형화, 모듈화, 빠른 설치 속도. 동남아 지역처럼 전력 수요가 급증하지만 대형 원전 설치는 어려운 지역, 최적화 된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대로 그대로 베트남까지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은요, 이슈와 수급이 엇갈려 있는 상태, 뉴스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주가가 잠시 눌려있죠. 이게 뭐다? 에너지 응축 구간이다. 주앵커가 9월 말, 10월 초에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에너지 응축된다. 이동 평균선 싹 다 지금 꽈배기처럼 꼬아지고 있고 어느 방향으로 한번 튀게 될 거다. 무조건 상방일 것이다. 실제로 3일 만에 돌파가 나왔지 않습니까? 6만원 초중반대에서 7만원 중후반대까지 실제로 나왔잖아요. 이번엔 속는 셈 치고라도 좋습니다. 주앵커가 말씀드린 이 자리를 조금만 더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 비중 나눠서 들어가실 고민과 행동을 한 번은 해보시라는 거예요. 주앵커가 4, 5개월 아니 1년 내내 지금 두산을 말씀드리면서 이 자리에서도 좋다, 이 자리에서도 좋다, 지금 어쩔 수 없다, 잠깐 조정 구간이다, 박스권 구간이다, 그래도 여기서 모아가야 한다, 올라간다, 올라갔지 않습니까? 결국에 올라가기 직전까지도 주앵커가 말씀드렸고, 근데 이 자리에서 이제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말씀드릴게요. 뭘? 두산에너빌리티를. 더 이상은요, 주앵커가 행동으로 안 실천하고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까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가 잠시만 노출되고 있죠. 2991-8867, 여기로 두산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먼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보여드리게 될 겁니다. 두산의 타점과 외신기사의 내용들을요. 두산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주앵커가 정확하게 짚어서 두산 하나만큼은 자신감이 있다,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답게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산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아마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놀라셨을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주앵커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했죠. 선물은 다름 아니라 바로 종목입니다. 두산을 가지고 기둥처럼 수익을 단단히 하시고 보너스 종목을 통해서 빠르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드렸던 선물 종목이 있기 때문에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됐는지 확인만 해보고 바로 선물 증정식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화면을 바꿔서 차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주앵커가 실제로 봤던 종목인데요. 매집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선물이었습니다. 미리 적어드리지만 이게 아니었어요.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인데요. 갑자기 왜 상지? 이거 대선주잖아. 자, 아닙니다. 주앵커가 실제로 3월부터 보고 4월 8일에 유튜브 업로드를 그냥 해버렸던 종목이에요. 왜 했느냐? 실력 검증을 보여주겠다. 타이밍 제대로 잡았고 자리 선점 지금 하셔서 주앵커가 말씀드릴 때 내 계좌 rebalancing 먼저 시키고 그리고 나서 제 말씀을 들어보셔라. 이렇게 배짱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봐볼게요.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자, 이렇게 주앵커가 당연하고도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언짢으셨다면 사과드리는데요. 주앵커가 자리 선점하셔라. 수익이 늘어날 거다. 배경까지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4월 8일에. 그렇다면 주가는 얼마? 11,000원일 때 그냥 유튜브 업로드를 해버렸어요. 이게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주앵커 말씀 듣고 한 500이라도 담아볼까 하셨던 분들이요. 실제로 4배 수익을 넘게 가져가셨어요. 500만 원이 아니라 500이 2천만 원이 되는 자리였고요. 그리고 실제로 주앵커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던 거, 정말 중요한 거, 언제 이걸 처음 말씀드렸다고 했죠? 받고 바로 이 자리에서 봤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4,000원밖에 안 할 때예요. 4,000원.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이거 얼마까지 올라갑니까, 주주님들? 56,000원까지 올라갔어요. 몇 배 상승? 16배 상승을 실제로 해냈고 봤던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내 시드가 1,000만 원이었던 게요. 1억 6천이 되는 자리였고요. 내가 1억이 있던 시드가 16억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이거 세금 걱정을 해야 되는 자리였어요. 실제로 주앵커가 우스갯소리로 부동산 할 때가 아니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걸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고 그냥 보여드리고 유튜브 업로드 해버리고 그랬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물로 드릴 종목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확인까지 매일 모니터 앞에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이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지금 주앵커 개인 번호로 2991-8867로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공정하게 주앵커가 실력 검증을 위해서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주의사항. 앞에 상지건설을 주앵커가 말씀드렸을 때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많으셨는데 그때 나뉘어져요. 무엇으로 나뉘어지냐? 주앵커가 알려드렸으니까 따라가겠다고 하시는 분들과 내가 그 섹터를 진짜 아무것도 모르니까 난 그냥 구경만 할래. 이렇게 나뉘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와 성장률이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버립니다. 누군가는 통장에 2천밖에 없던 게 2억이 남게 되고요. 누군가는 원래 2억이었던 자리가 1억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이걸 주앵커는 실제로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단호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있을 겁니다. 남겨주신 분들은요, 주앵커가 또 무언가를 말씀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 따라오시게 되는 분들과 몰라서 또 관망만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로 나뉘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나뉘어진 건요, 내 계좌의 성장과 크기를 좌지우지하게 될 거예요. 주앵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전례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주앵커가 자신하는 매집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앞에 있었던 두산이 난 좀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두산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매집이 대체 뭘까 궁금하다 하시면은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